자, 오늘은 휴가 공지 겸 이 라면 처리에 대한 공지입니다. 우선 제가 카메라 무게 뭐 이것저것 감안을 하더라도 살이 꽤 쪘어요. 한 육 킬로그램 정도가 쪘는데 요리를 매일 하다 보니까 이게 찔 수밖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좀 쉬면서 다이어트를 하고 올 예정입니다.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빼고 올 예정이고요. 길게는 안 걸릴 거예요. 열심히 할 거니까 한 칠월 중순 전에는 돌아올 겁니다. 여름에 냉라면 같은 거 조회수 좀 뽑아 먹어야 돼요. 그리고 겸사겸사 이 라면들을, 이게 다 제가 리뷰했던 라면들이고 유통기한이 한 달 이상 남은 라면들이거든요. 더 남은 것도 있는데 이거를 당연히 다이어트 하니까 먹으면 안 되겠죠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너무 많진 않아서 해봐야 한 두 명 정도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그렇듯이 댓글에 참여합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. 이거 영상 찍는 거 좀 쉬겠다는데 그런 댓글 달기 민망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추천 영상에 뜰 확률이 올라가고, 그러면 조회수가 올라가고, 그러면 조회수를 쪽 빨아먹고 제 휴가 여비가 생깁니다. 그러니까 뭐 응원한다 어쩐다 뭐 이런 뭐 자기소개서 쓰듯이 막 그런 소설 쓸 필요 없이 그냥 참여만 해주시면 되고요. 양 봐서 제가 뭐 한 분이나 두 분 나눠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쉬는 동안에는 영상이 아예 안 올라올 건 아니고요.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동안 올라왔던 영상들을 라면 요리, 뭐 찌개 요리, 닭 요리, 돼지고기 요리 이런 식으로 묶어서 묶음 영상이 조금씩 올라올 겁니다. 요거는 다 예약 발행을 해둘 거라 제가 따로 댓글 확인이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업로드만 됩니다. 온전히 쉴 거예요. 뭐 조금 궁금하시거나 뭐 이런 거 댓글 달아주셔도 제가 확인을 못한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처음으로 제주도도 가보고 치과 치료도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할 겁니다. 댓글만 안 볼 거예요. 뭐 악플에 뭐 시달리고 이런 건 아니고, 아무튼 살 빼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필요하신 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영상 삼 분 넘게 광고 붙는데. 아, 몸무게 보고 시겁하셨을, 아, 몸무게 보고 좀 놀라셨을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, 제가 영 점 일 톤이라고 한 번씩 농담을 하긴 했지만 고도 비만이나 이런 거 아닙니다. 키가 팔십육이에요. 그냥 과체중 정도? 그리고 이거 주말에 술 많이 먹어서 그래요. 주말에 술 많이 먹어서. 삼 분 됐겠지?
위에서 중계하는 사람도 있었나요? 우주 최초입니다. 우주. 저 외계인들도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예. 지금 마블에서는 지금 스텔스 모드로 우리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. 어디 따라하려고. 예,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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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봤지?